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잘 못하는 박문카입니다. 오늘은 3월 4일인데 박민영 생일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박민영 누나에게 생일 축하해 드립니다. 와, 박민영 누나는 36살인데도 아직 젊어 보여요. 한국 시간에 박민영 누나 생일날 벌써 지냈어요. 그래서 박민영 누나는 한국에서 생일 안전히 축하했길 바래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생일 선물 사주고 싶었지만 박민영 누나 카톡 없어서 못했어요. <laughs> 근데 나중에 제가 한국에 다시 갈 수 있으면 박민영 누나랑 만나길 바래요. 어쨌든 박민영 누나 생일 축하합니다. 저는 영원히 박민영 팬인데 박민영 누나는 영원히 지상 최고의 미녀.